장점이 있다면은 그거죠. 완전 자동이라는 거죠.
아, 네.
다른 데는 일단 완전 자동이 없죠.
오르다는 뭐 그냥 자동으로 다 선택해주고 알아서 이렇게 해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.
가만히 있어도 수익 늘어나면은 이게 제일 좋죠.
제가 뭐 특별히 손댈 게 없는 자동매매니까.
수익률도 수익률이지만 이제 안정성이 되게 높고요.
그리고 이제 안정성이 높다는 거.
뭔가 좀 안전하게 너무 확 떨어질 때는 좀 기다렸다가 들어가는 게 눈에 보이고 하니까 좀 더 안심이.
수익률도 안정적이고 정말 대단한 수익이어서 마음에 듭니다.
아주 훌륭하죠. 지금 또 제가 참여한 기간이 횡보장이니까 수익이 별로 사실 안 날 때인데도 그 정도였으니까 기대되긴 해요.
네네.
제가 좀 놀랐어요. 감탄을 했습니다. 딱 한 번 체험하고 바로 그 다음날 구매했습니다.